특히 심재학 해설위원은 이 어제 이정후 선수 그 타격하는 모습을 보고서 어제부터 좀 달라질 것 같다라고 확언을 하셨습니다.
아, 맞아요.
그 근거는 뭘까요?
네.
일단은 시즌이 끝나고 타격 폼 수정을 들어갔었어요.
네. 네.
왜냐면은 조금 더 빠른 볼을 치기 위해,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대단하냐면 KBO 최고의 타자가 자신의 지금에 만족하지 않고 더 나은 리그에 가서 잘 치기 위해서 타격 폼을 완전하게 수정을 했거든요. 그리고 나서 좀 그 폼이 과도기를 겪으면서 맞지 않다 보니까 지금의, 그러니까 작년에 다시 폼으로 다시 왔는데 제가 조금씩 어, 좋아졌다고 느끼는 게 뭐냐면 밀어서 나오는 안타가 많아졌다.
어, 대단한 거죠.
어저께 멀티히트도 밀어서 나오는 안타가 생겼고, 그리고 올 시즌에 이정후 선수가 굉장히 당겨치는 타구가 많아졌고, 그리고 데뷔 이후에 처음으로 컨택률이 구십 퍼센트 밑으로 떨어졌었어요.
어. 네. 어.
지금도 아마 한 팔십구 퍼센트 정도, 정도 됐을 텐데 그 컨택률도 조금씩 올라가고 있으면서 가장 수비 시프트를 하기 어려운 타자 중에 한 명이었는데 워낙 최근에 당겨치다 보니까 잡히는 타구가 굉장히 많아졌거든요.
네. 음. 네.
그렇기 때문에 이제 시프트도 쉽지 않을 거고 밀어치는 하드힛이 나오기 시작한 걸 보면은 이제는 이제 반등을 할 수 있는 시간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.
어.
이정후 선수가 답답하면 심재학 위원한테 항상 전화를 하거든요. 그래서 이제 계속 그 피드백을 해주시고, 그다음에 저희들 이제 이 방송 전에 회의실에서 경기를 보잖아요.
그쵸. 네.
그러면 심재학 위원과 경기를 보면 소름이 막 돋아요. 왜냐면 아, 칠 것 같은데 하면 정말 치고.
그러니까요.
그러니까 이정후 선수뿐만 아니라 다른 타자들, 그러니까 타자들 보는 눈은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.
이성규 선수, 이성규 선수만 터지면 됩니다.
<laughs> 이성규, 이성규 선수 이십 개?
<laughs>
이십 개라고 했어요?
<laughs> 그렇게
네.
이성규 선수, 진짜 이성규 선수만 터지면 됩니다.
이성규 선수를 응원하고 계십니다. 예.
제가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기 때문에.
<laughs> 자, 어쨌든 정말 국내에서 내로라 하는 타격 전문가 심재학 해설위, 해설위원이 이제부터 이정후 선수는 반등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확언을 했으니까요. 달라진 오월의 이정후 선수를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듯 투타 완벽한 조화 속에 키움이 삼성을 꺾고 연승을 달리게 됐고요. 위닝 시리즈를 가져가게 됩니다.